자, 십팔 다시 이 번. 자, 응원단은 스포츠팀에 대한 지지를 제공하는 전통적인 집단으로, 자, 장소에 따라서 치어리딩단과 다르게 여겨지기도 한다. 다르게 여겨지기도 한다는 거는 뭐냐면, 자, 응원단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치어리딩단이 있잖아. 그러면 이제 어떤 장소에서는 이 두 가지가, 자, 네모라는 지역에서는 이 두 가지가 같은 것으로 취급되는 거야. 자, 그렇게 여겨지는데, 이제 동그라미라는 지역에서는, 자, 이 응원단과 치어리딩단이 좀 나눠져 있는 거지. 그래서 응원단이 있고, 그 다음에 치어리딩단이 이렇게 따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각각의 역할이 조금 이제 분리가 되어져 있겠지, 그지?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지? 자, tradition 어떤 전통인제, 자, 펩스컷. 그래서 응원단의 전통이야. 자, 뭐로써? 그 스포츠 팀을 이제 지지하는 어떤 부대로서의 응원단의 어떤 전통은 다음과 같은데, 자, many people are familiar with. 자, 이때 familiar with는 뭐뭐에 친숙하다고, familiar to는 뭐뭐에 친숙하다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이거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 일단은 이거는 약간 문법적인 거긴 하지만, 아, be familiar with는 뭐뭐에 친숙하다. 그 다음에 be familiar to는 누구누구에게 친숙하다는 거야. 자, 얼핏 보면 이게 똑같은 말로 보일 수가 있잖아. 근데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 어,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은 우리가 비티에스를 잘 알고 있잖아. 그러면 we are familiar with BTS. 그래서 우리가 비티에스를 알고 있다 이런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건데. 아, 근데 비티에스가 우리에게 친숙한 거지. 그래서 BTS is familiar to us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해야지 말이 맞는 건데. 근데 만약에 이렇게 만약에 했다 치자. We are familiar to BTS. 이렇게 되면 어, 비티에스에게 우리가 이제 친숙하다 이렇게 되거든. 그렇게 되면 비티에스가 우리 알고 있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게 뭐다? 의미가 좀 어색하게 되겠지. 그래서 이때 이제 be familiar with랑 be familiar to, 자, 요거 구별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치? 자, 다시 돌아와서 어쨌든 간에 뭐다? 많은 사람들이 뭐다? are familiar with 친숙한, 자, 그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러한 어떤 그룹이 존재를 하는데, 자, for many different types of high school. 자, 여러 가지 종류로 존재하는데, 뭐 고등학교 아니면 대학교 어떤 스포츠에서, 자, 대부분은 뭐냐면 이제 풋볼에서 이제 존재한다는 거지, 그제? 자, 본질적으로, 자, 이 응원단의, 자, 개별적인 어떤 그룹인데, 자, who have responsibility. 자, 다음과 같은 책임을 지고 있지? 어떤 책임을 지고 있냐? 자, motivating and promoting enthusiasm. 자, 특별한 어떤 스포츠 팀의, 스포츠 팀을 보다 동기부여해주고, 그리고 뭐다 어떤 열정을 자, 뭔가 북돋아주는, 자, 그런 어떤 책임을 맡고 있다는 거죠. 자, 스포츠 경기를 하기 전이라든지 아니면 스포츠 경기를 하는 동안에 됐어? 그 야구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뭐, 어, 일 회 말 끝나고 이 회 말 넘어갈 때 이제 중간에 뭔가 쉬는 타임이 있겠지? 뭐 그런 동안, 동안에도 뭐다 얘네들이 나와서 어떤 동기부여도 해주고, 그리고 뭐다 어떤 그 열광도 붙이고 한다라는 거지.
자, 그 용어의 사용은 근데 좀 다양하단 말이야. 자, 정도에 있어서. 자, from place to place. 그래서 장소에 따라 좀 다양하다는 건데, 어떤 장소에서는 이 응원단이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되어지냐면, 그냥 치어리딩 그 단과 똑같은 것으로 생각되어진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얘네들은 별도로 뭐다? 뭐 응원단이 있고 치어리딩단이 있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응원단이 있는데, 자, 얘네들이, 어, 응원단과, 응원단과, 자, 치어리딩. 자, 이 두 가지 역할을 뭐다 동시에 한다는 거겠지, 그지? 별도로 나눠져 있지 않고 이걸 동일하게 취급한다고? 자, 근데 다른 어떤 지역에서는, 자, 그것을 뭔가 분리되어져 있는 개별적인 존재로 보는데, 자, 치어리더와 이제 다른 분리된 어떤 그 존재로 보는 거지. 자, 비록 어, they share a common purpose. 동일한 어떤 목적을 공유하더라도, 그 동일한 목적이라는 건 뭐냐면, 자, 스포츠 팀들에게, 그지? 스포츠 팀들을 이제 동기부여시키고, 그 다음에 어떤 열광을 부추기는 거. 이거는 이제 동일하겠지, 그지? 동일한 목적. 자, 이거는 동일할 건데, 얘네들 뭐라 각자 역할이 좀 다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이곳에서는 뭐다? 응원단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뭐 치어리딩단이 이렇게 뭐 따로 존재하겠지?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뭐냐면, 어, 예를 들면 뭐 이제, 어, 춤을 추면서 뭐 응원을 한다든지, 뭐 이 정도 역할을 한다면은, 자, 뭐 응원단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그 스케일이 좀 큰 거, 예를 들면 어떤 공연, 뒤돌기하고 막 공중에 막 붕 뜨고 이런 거 있잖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뭔가 이렇게 역할이 좀 분담이 돼 있겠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누어져 있는 그런 것도 있다라는 거야. 근데 대신에 뭐냐면 목적은 동일하다는 거지. 그냥 이제 역할만 좀 나눠져 있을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이러한 것이 자, 아마도 자, lead to the squads being more of a dance club, 아, 댄스 팀. 그래서 그 부대 자체가 뭐다? 댄스 팀이 되게 하기도 한다는 거지. 자, 그리고 performing more complicated routine. 훨씬 더 좀 복잡한 일련의 어떤 동작들을 하게 한단 말이야. 자, that are usually associated with cheerleading. 대개는 뭐다? 치어리딩과 관련되어져 있는 그런 어떤 복잡한 일련의 어떤 춤 동작을 공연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자, 별거 없고 같이 이제 하나의 어떤 단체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역할을 같이 하느냐 아니면 좀 나눠져 있느냐 뭐 그런 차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러나 목적은 동일하다. 알겠지?